거기까지 안 갑니다, 변호사님.
책임지실 겁니까? 이런 식으로 화제가 되다 재단까지 거론되면
책임지죠. 그럼 됩니까? 방금처럼 변호사님이 사건과 재단을 연결해서 떠드시지만 않는다면 지금 아무도 그렇게 생각 못합니다.
그냥 당장 검색어 내리고 블라인드 걸라고요.
그렇게 하면 개, 돼지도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겠죠. 방금까지 보던 정보가 싹 사라지면 오히려 그 정보에 집착한단 말입니다. 현재 활발한 커뮤니티 모두 저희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 검색어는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내리고 일단 시야에서 사라지면 검색이 안 되게 처리할 겁니다. 블라인드. 그렇게 속 보이는 짓 하지 않고도 다른 데로 관심 돌리게 하는 거 그 일도 아닙니다. 저희가 오죽 알아서 잘 하겠습니까? 이만 끊습니다. 코앞으로 들이닥치니까 쫄아가지고서는 씨. 그래, 이 정도로 잊혀질 얘기지. 그 재밌는 거나 보라고. 뭘 보느냐가 팩트를 결정해. 그렇다면 우린 뭘 보여줄지를 결정하면 되는 거야.
내가 이런 식으로 힘 빼지 말라고 했지.
나? 뭐, 뭐, 뭐 몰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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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랬지? 아, 아, 어떻게 그게... 아, 아, 아니야, 진짜야. 이, 이, 이게 왜 내 주머니에 있지? 나, 나 나쁜 짓 하려고 했던 거. 난 또 기억이 안 났나 봐요.
옷 벗어.
아, 오늘 비 온다는 소리 없었는데. 저기요, 우산 있어요?
발견된 장소의 주소, 키 백육십육에 몸무게 오십일.
와, 키는 맞았는데 몸무게는 틀렸어요. 내가 좀 근육질이라 오십사.
아니에요.
맞거든요?
아니에요.
아니, 내 몸무게는 왜 그쪽이 아니래요? 맞아요, 오십사.
아니에요.
뭐야? 뭐야?
아니,
괜찮아요. 여자들은 원래 자기 몸무게를 객관적으로 인지할 수 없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근육량도 괜찮고 잘 뛰는 편일 테지만 마취가 덜 풀린 상태였을 테니까. 도로 위에서 발견된 시간은 언제쯤인지 기억나요?
밤 아홉 시 사십삼 분.
덤프트럭은 어디쯤에서 탔죠?
어딘진 모르겠지만 서울 쪽으로 가는 중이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동한 곳이 청도군 제삼 지구대였다는 거죠?
맞아요.
그 지점을 중심으로 예상되는 신체 이동 능력에 따라 범위를 넓히면 그 위에 엠알아이나 사이버나이프 같은 의료기기를 갖추고 있을 만한 규모의 병원. 왜 불렀어?
할 말이 있어서.
말해.
그, 그, 제, 재웅이가 자각몽에 대해서 얘기하더라고. 자기가 자각몽을 꾸게 할 줄 안다고.
세상 남에게 관심도 없는 놈이 갑자기 왜 자각몽에 관심을 가졌대?
친구가 생긴 것 같아.
친구? 어떤 놈인데?
나도 잘은 몰라.
재웅이 녀석은 그냥 지금처럼 시키는 대로만 하게 해. 자각몽부터 이것저것 알기 시작하면 피곤해져. 아무것도 모르게 해.
그, 그래.
친구는 없어?
어, 그럼 재웅이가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뭔가 이유라도 제대로 설명을 해줘야.
뭘 설명해? 친구가 있었다는 것조차 잊어버릴 정도로 죽도록 때리면 되지. 세상은 결국 혼자 사는 거야.
어.
친구 같은 건 잊게 해주라.
어.